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꿀벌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 1950년대만 해도 550만 개의 벌꿀 군집군이 있었는데 2013년에는 200만 군집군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유럽의 꿀벌은 현재 총 70억 마리 정도가 부족하다고 하고요. 우리나라도 2009년 꿀벌의 개체수는 38만 3천 군이었는데 2012년엔 14만 9천 군으로 줄어 61.1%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꿀벌 감소는 세계 경제에 영향을 주는데요. 꿀벌을 통한 자가수분에 100% 의존하던 아몬드의 경우 가격이 급등하고 아몬드를 가공해 만드는 시리얼, 우유, 과자의 가격도 덩달아 상승한다는 것이죠. 이만큼 벌은 우리네 삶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웨더 반기성 예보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궁금한 게 벌들이 왜 사라지고 있는 건가요?
과학자들은 이제 꿀벌의 천적인 응애가 증가를 하고 있다. 또 뭐 휴대전화의 전자파의 교란이 있다. 화학 살충제 확대 등이 벌의 개체수 감소를 가져오고 있다고 말을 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급격한 기후 변화가 원인입니다. 벌꿀이 급감하는 것에는 몰살 현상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근데 꿀벌이 몰살하는 현상을 이제 CCTD라고 우리가 이제 벌집 붕괴 현상이라고 하는데, 꿀과 꽃가루를 채집하러 나간 일벌들이 둥지로 돌아오지 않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둥지에 남은 여왕벌과 애벌레까지 하나의 벌집이 모두 몰살당하는 현상인데요. 바로 이 밀집 벌집 붕괴 현상의 주범이 급격한 기온 상승, 강수량 증가, 전염병 바이러스의 창궐이라고 보는 겁니다.
네. 아인슈타인 박사는요, 벌이 사라진 4년 후에 인류도 멸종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걱정이 앞서는데, 그런데 벌은 기상 예보도 하는 능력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벌이 집안에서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비가 내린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벌은 독특한 태양빛을 이용한 편광 시스템을 이용해서 비행을 하죠. 그런데 비가 오기 전에 구름이 끼어들어오면 편광 시스템을 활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집안에서 머무르는 것이죠. 벌이 집안에서 노는 날에는 비가 내리다 보니까 이런 속담이 생기게 된 것이죠.
네. 근데 벌은요, 이 빛뿐이 아니라 기온에도 상당히 민감한 곤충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벌은 온도에 대해서도 대단히 민감한 곤충입니다. 꿀벌의 활동 시기가 빠르고 늦으면 곧 그 해의 계절에 이르고 늦음을 나타내는 지표가 되기도 해요. 꿀벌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한계 온도는 14도 내로, 기온이 그 이하로 낮아지면 벌통 안에서만 생활합니다. 그리고 벌통 안의 기온이 7도 이하로 낮아지면 동그랗게 한데 뭉쳐서 하나의 떼벌을 이루어 추위를 견딥니다. 추울 때 벌들은 흉부 비상 근육을 진동시킴으로써 열을 만들어 온도를 상승시키면서 활동을 하는데, 이때 떼벌의 온도는 8에서 한 10도 정도로 벌의 기온에 아주 상당히 민감하다는 것을 나타내죠.
근데 이제 별들은 21도가 넘어서야 본격적으로 활동을 해요. 그러니까 그 지역의 평균 기온보다 높은 기온이 유지될 때는 예년에 비해서 꿀벌의 활동이 빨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꿀벌의 활동이 이르면 계절도 일러진다는 속담은 매년 한 곳에서 그 활동 시기를 세밀히 관찰해서 기록해오는 양봉업자들의 말에 의하면 아주 상당한 신뢰성을 갖고 있다고 해요. 대개 이제 봄의 기온은 그해 어느 기단이 주로 영향을 주냐에 달려 있으므로 평년보다 온난한 경우 대개 그해 봄은 따뜻한 경향을 좀 보입니다. 따라서 꿀벌의 활동이 일러지면 계절도 예년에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 속담은 두세 달 정도의 경향을 알 수 있는 계절 속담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벌이 기후나 기온을 알려주는 것 외에 전쟁에서도 많은 역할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어떤 이야기입니까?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이 벌초를 하러 가시는 분들은 좀 벌에 쏘이는 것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매년 벌에 쏘여 숨지는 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벌의 독성을 고대 전장에서 활용했다고 전해져요. 메소포타미아 그 역사 전문가인 에드워드 뉴펠드는 고대 중동의 병사들이 전투할 때 적에게 말벌집을 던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날씨를 아주 적극 활용했다고 해요. 말벌 폭탄을 이용하기로 계획을 세운 쪽은 바람이 없는 날 혹은 바람을 등지고 적에게 그것을 던져야 했다는 것이죠. 역풍에 공격했다가는 오히려 벌에 공격당한다는 것인데요. 사실 전쟁에서 벌로 승리한 얘기는 아주 곳곳에서 나옵니다. 로마 황제 sep티미우스 세베루스가 이라크 모술 부근의 요새 도시 하트라를 공격할 때입니다. 로마 역사가 헤로디안에 따르면은 세베루스는 기필코 성공하리라 결심을 하고 모든 병력을 동원해서 포위 공격을 감행했다. 그래서 하트라의 수비대는 새로운 무기를 동원했다래요. 그들은 진흙 항아리를 만들어서 그 안에 날개에 들린 유독성 벌을 가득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포위한 로마 군대를 향해 항아리를 던지면 벌들은 로마군의 눈과 신체 부위 가운데 무장이 안 되는 부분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또 이제 전갈을 이용한 공격도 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로마군은 더위 또 전염병까지 가사하면서 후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벌로만 이긴 것은 물론 아니죠. 하트라 수비병들의 끈질긴 수비가 큰 역할이었고 여기 벌이 어떻게 보면 방점을 찍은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네, 벌을 이용해서 공격을 할 때는 바람을 반드시 이용해야 한다. 재밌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마야 신화 중에서도 벌을 이용한 공격이 있다는 이야기 들었거든요. 어떻습니까?
마야의 경전 가운데 하나 이제 포폴부가 있죠.
네.
여기는 그 수세에 몰렸던 마야인들이 조롱박으로 머리를 만드는 허수아비 병사들을 성벽에 세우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롱박 안에는 말벌들이 아주 잔뜩 들어있었어요.
적군은 성벽으로 물밀듯이 쳐들어오면서 허수아비를 공격을 했고, 허수아비의 머리는 그들이 휘두른 도끼에 박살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이 포폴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마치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듯 조롱박에서 호박벌과 말벌이 쏟아져 나왔다. 결국 벌의 동공이 쏘이고 코와 입, 다리와 팔을 물린 병사들은 목숨을 잃고 말았다. 말벌은 마야인이 지금까지 치른 전쟁 중에서 최고의 전략으로 침략자를 물리쳤다고 나옵니다.
네. 그런데 좀 궁금해지는 게 고대 마야나 로마의 전쟁 때는 아무래도 좀 오래된 시절이다 보니까 벌에 대한 어떤 예비나 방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 현대에서는 어떻습니까? 현대에도 이렇게 벌을 이용한 전쟁이 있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중세 시대에 벌어졌던 30년 전쟁 동안 독일 키싱켄의 주민들은 공격해오는 스웨덴 군대를 향해 벌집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갑옷과 투구로 무장한 스웨덴 병사들은 벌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았는데 이들이 탔던 말은 그렇지 못했죠.
음.
벌 무리로부터 필사적으로 달아나고자 이 말들이 아주 미친 듯이 날뛰면서 그렇게 이제 울어대는 수백 마리의 군마로 인해서 성벽 앞은 일대 수라장이 돼버리고 말았다 그래요. 1차 세계대전 때 아프리카에서 벌어진 영국과 독일의 전투에서도 아주 벌이 큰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제 영국군은 한 8,000명의 병력으로 1,000명의 독일군을 공격을 했습니다. 당시 독일군은 정규 독일군이 아니라 원주민들을 훈련시킨 병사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영국군이 시가지로 진입하자마자 곳곳에 매복해 있던 독일군의 기습을 받습니다. 독일군의 저항이 예상보다 강해지자 시가전에서 밀려나간 영국군이 시의 외곽인 정글로 쫓겨납니다. 그런데 영국군이 자리 잡은 정글에는 원주민들이 양봉을 위해서 걸어두었던 벌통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포탄 파편에 놀랐던 크고 사나운 아프리카 벌떼들이 영국군을 사정없이 공격을 합니다.
네.
이제 사실 코미디 같죠.
네.
<laughs> 그런데 바로 이 전투의 최후승자는 벌떼들이라고 기록에 나옵니다.
음.
영국군은 800명의 사망자, 800명의 실종자, 그리고 상당 부상자를 내고 도망을 쳤는데 독일군 측 피해는 독일인 70명, 원주민 54명에 불과했거든요.
네, 그렇군요. 참 대단하다, 재밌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벌을 영물이라고 해서 하찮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인류 식량의 3분의 1은 곤충의 수분 활동으로 생산되는데 그 곤충의 80%가 벌들이라고 합니다. 벌의 개체수 감소는 농업의 생산 기반 자체를 흔들고 경제도 어렵게 한다고 농업 전문가들은 말하는데요. 벌들을 보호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